역대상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에 있는 말씀, 구약성경 육백오십이 쪽입니다. 구약성경 육백오십이 쪽 역대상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에 있는 말씀, 오늘도 드라마 성경으로 우리 함께 읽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이스라엘 모든 고관들 곧 각 지파의 어른과 왕을 섬기는 반장들과 천부장들과 백부장들과 및 왕과 왕자의 모든 소유와 가축의 감독과 내시와 장사와 모든 용사를 예루살렘으로 소집하고 이에 다윗 왕이 일어서서 이르되,
나의 형제들, 나의 백성들아, 내 말을 들으라. 나는 여호와의 언약궤, 곧 우리 하나님의 발판을 봉안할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어서 건축할 재료를 준비하였으나 하나님이 내게 이르시되 너는 전쟁을 많이 한 사람이라 피를 많이 흘렸으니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전에 나를 내 부친의 온 집에서 택하여 영원히 이스라엘 왕이 되게 하셨나니 곧 하나님이 유다 지파를 택하사 머리를 삼으시고 유다의 가문에서 내 부친의 집을 택하시고 내 부친의 아들들 중에서 나를 기뻐하사 온 이스라엘의 왕을 삼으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내게 여러 아들을 주시고 그 모든 아들 중에서 내 아들 솔로몬을 택하사 여호와의 나라 왕위에 앉혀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려 하실세 내게 이르시기를 내 아들 솔로몬 그가 내 성전을 건축하고 내 여러 뜰을 만들리니 이는 내가 그를 택하여 내 아들로 삼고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될 것임이라. 그가 만일 나의 계명과 법도를 힘써 준행하기를 오늘과 같이 하면 내가 그의 나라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이제 너희는 온 이스라엘 곧 여호와의 회중이 보는 데에서와 우리 하나님이 들으시는 데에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모든 계명을 구하여 지키기로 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이 아름다운 땅을 누리고 너희 후손에게 끼쳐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내 아들 솔로몬아, 너는 네 아버지의 하나님을 알고 온전한 마음과 기쁜 뜻으로 섬길지어다. 여호와께서는 모든 마음을 감찰하사 모든 의도를 아시나니 네가 만일 그를 찾으면 만날 것이요 만일 네가 그를 버리면 그가 너를 영원히 버리시리라. 그런즉 이제 너는 삼갈지어다.
여호와께서 너를 택하여 성전의 건물을 건축하게 하셨으니 힘써 행할지니라.
다윗이 성전의 복도와 그 집들과 그 곳간과 다락과 골방과 속죄소의 설계도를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주고 또 그가 영감으로 받은 모든 것 곧 여호와의 성전의 뜰과 사면의 모든 방과 하나님의 성전 곳간과 성물 곳간의 설계도를 주고 또 제사장과 레위 사람의 반열과 여호와의 성전에서 섬기는 모든 일과 여호와의 성전을 섬기는 데에 쓰는 모든 그릇의 양식을 설명하고 또 모든 섬기는 데에 쓰는 금기구를 만들 금의 무게와 모든 섬기는 데에 쓰는 은기구를 만들 은의 무게를 정하고 또 금 등잔대들과 그 등잔 곧 각 등잔대와 그 등잔을 만들 금의 무게와 은 등잔대와 그 등잔을 만들 은의 무게를 각기 그 기구에 알맞게 하고 또 진설병의 각 상을 만들 금의 무게를 정하고 은상을 만들 은도 그렇게 하고 갈고리와 대접과 종지를 만들 순금과 금잔 곧 각 잔을 만들 금의 무게와 또 은잔 곧 각 잔을 만들 은의 무게를 정하고 또 향단에 쓸 순금과 또 수레 곧 금 그룹들의 설계도대로 만들 금의 무게를 정해주니 이 그룹들은 날개를 펴서 여호와의 언약궤를 덮는 것이더라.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의 손이 내게 임하여 이 모든 일의 설계를 그려 나에게 알려주셨느니라.
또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이르되
너는 강하고 담대하게 이 일을 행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내가 여호와의 성전 공사의 모든 일을 마치기까지 여호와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사 네게서 떠나지 아니하시고 너를 버리지 아니하시리라. 제사장과 레위 사람의 반이 있으니 하나님의 성전의 모든 공사를 도울 것이요 또 모든 공사의 유능한 기술자가 기쁜 마음으로 너와 함께 할 것이요 또 모든 지휘관과 백성이 온전히 내 명령 아래에 있으리라.
아멘. 오늘도 기도하며 믿음으로 한 날 시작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 속에 하나님의 주시는 영감과 또 하나님의 손길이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 이 절에서 말씀 제목을 제가 좀 정했습니다. 다윗이 오늘 이야기하고 설득하는 얘기들이죠. 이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나의 형제들, 나의 백성들아, 내 말을 들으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좀 나누고 은혜를 같이 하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오늘 말씀은 성전을 건축하기 위해서 나의 형제들, 나의 백성들, 이스라엘 사람들 가운데 다 모아놓고 감독도 뭐 장사들도 용사들도 다 모아놓고 다윗이 어, 설득하죠. 어, 이스라엘 백성들만 설득하는 게 아니라 또 성전을 지어야 할 자기의 뒤를 이어서 왕이 된 어, 솔로몬에게 에게도 격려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또 성전의 설계도, 영감으로 받은 설계도를 잘 설명하면서 넘겨주는 이야기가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오늘 말씀을 한번 볼까요? 일 절에 보니까 다윗이 이스라엘 모든 고관들 곧 각 지파의 어른과 왕을 섬기는 반장들과 천부장들과 백부장들과 및 왕과 왕자의 모든 소유와 가축의 감독과 내시와 장사와 모든 용사를 예루살렘으로 소집하고, 어, 그리고 나서 다윗 왕이 일어나서 이르되, 오늘 제목 삼은 것처럼 나의 형제들 나의 백성들아 내 말을 들으라, 그리고 이야기합니다. 어, 어떻게 보면 소통의 원조가 다윗 왕인 것 같아요. 다 모아두고 이야기를 시작을 하죠. 시작을 하면서 어, 먼저 상황을 이야기합니다. 어, 다윗의 마음에 불붙었던 마음이 있죠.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임재를 어, 거하, 어, 임재를 상징하는 하나님의 거하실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마음이 다윗에게 있고, 또 건축할 재료도 힘 닿는 대로 다 준비를 했는데, 삼 절 하나님이 내게 이르시되 너는 전쟁을 많이 한 사람이라 피를 많이 흘렸으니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이 말 속에는요, 다윗은 용사였습니다. 어려서부터 용사였습니다. 물론 음악가이기도 하고 연주가이기도 하고 목동이기도 했지만 다윗은 많은 전쟁을 치렀단 말이죠. 내 손에 피가 많이 묻었은즉 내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자, 다윗은 어, 이게 어떻게 보면 다윗에게 있어서는 자기의 큰 열망인데 하나님이 아니다 그러니까 내려놓을 줄 알고, 또 하나님은 평안한 사람, 온순한 사람, 평안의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신다라고 하는 것도 담겨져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거죠. 내가 할 수 없는 상황에 놓여 있다. 나에게 열망도 있고 가진 것도 있지만 하나님이 안 돼. 그러면 내려놓을 수 있는 믿음도 있었다. 이 고백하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갈 때 참 조심해야 될 게 있습니다. 또 영적으로 자신감이 붙고 힘이 있을 때에도 조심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과 먼저 소통이 되어져야 되고, 또 하나님과 소통이 되어질 때 내려놓아라. 그럼 내려놓을 줄도 아는 게 믿음이죠. 자기 욕심이 앞서면 안 돼요. 하나님이 앞서 행하시는데 하나님보다 앞서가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그리고 다윗은 솔직하게 안 되면 왜 안 되는지에 대한 고백들을 백성들에게 하고 있어요. 선언합니다. 그리고 선언한 것으로 그쳐지지 아니하고 그 다음부터 나오는 거는 이제 나는 못하지만 너희가 솔로몬 왕과 더불어서 감당해라, 격려하고 선언하는 이야기가 그 다음에 나옵니다. 그래서 사 절부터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하나님 내려놔라 그래서 못하지만 그러나 그러나 나에게 주신 은혜가 있다는 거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전에 나를 내 부친의 온 집에서 택하여 택함 받을 수 없는 자리에 있었던 다윗이었는데 하나님 택하셨다는 거예요. 은혜라는 거예요. 사무엘하 칠 장에 다윗이 고백한 것처럼 내가 도대체 누구이기에, 말제는 아니 사람의 눈에 보기에는, 아버지의 눈에 보기에도 다윗은 아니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사무엘 선지자가 방문한다고 해도 너는 나가서 양떼를 돌봐라 그랬던 인물이 다윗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다윗을 택하셨다는 거죠. 그리고 아버지 집을 택하고 아, 아버지에게 아들이 있는데 아들 중에서도 나를 기뻐하사, 말제 사람들은 포기했는데 하나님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나를 기뻐하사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셨다 고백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에게 고백한 것뿐만 아니라 솔로몬이 나를 이어서 가면서 이 사역을 감당할 텐데 잘 감당하게 하면, 정말 이 일을 귀하게 잘 감당하면, 하나님의 명령과 법도를 기억하고 지키기로 결단하고 감당하면 여기에 따르는 복이 있다는 거죠. 그 복이 뭡니까? 팔 절을 한번 볼까요? 팔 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다윗의 격려고 고백이에요. 이제 너희는 온 이스라엘 곧 여호와의 회중이 보는 데서와 우리 하나님이 들으시는 데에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모든 계명을 구하여 지키기로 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이 아름다운 땅을 누리고 너희 후손에게 끼쳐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이어가게 하시는 복, 이게 진짜 복이죠. 아름다운 땅에서 누리는 복, 이게 진짜 복이죠. 하나님 주시는 복은 그림의 떡이 아니라는 거예요. 누리게 하시는 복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너희 후손에게까지도 이어지게 하시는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시겠다고 명하십니다. 그런데 이 모든 말씀이 어디에 있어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성전을 건축하면, 그런데 성전의 건축은 건축, 건물 건축뿐만이 아니고요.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임재와 늘 함께하면 너희에게 이런 복이 있을 것이다. 하나님의 임재. 오늘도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세상 속에서 살아가지만 우리는 세상 안에서 살아가는 것뿐만 아니라 내 안에 누가 계시다고요? 하나님의 영이 계시다는 거예요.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이게 큰 축복이에요. 그렇게 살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어지는 구 절부터 나오는 말씀이 이제 백성들에게서 누구에게로 넘어가냐면 솔로몬에게 격려하고 솔로몬에게 설계도를 다 주는 다윗의 모습이 나오는데 여기 구 절이 아주 중요합니다. 구 절 한번 볼까요?
하나님이 누군지를 솔로몬 내 아들에게 설명하는 거예요. 구 절 보세요. 내 아들 솔로몬아, 너는 네 아버지의 하나님을 알고 온전한 마음과 기쁜 뜻으로 섬길지어다. 여호와께서는 모든 마음을 감찰하사 모든 의도를 아시나니 네가 만일 그를 찾으면 만날 것이요 만일 네가 그를 버리면 그가 너를 영원히 버리시리라. 이 중요한 게 다 나오는데 솔로몬에게 내 아들아, 너는 내 아버지 하나님을 알아라, 알아라. 하나님을 알라는 거예요. 자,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 알아가야 돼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 모르면, 예, 우리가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삐지기도 하고 하나님 앞에서 예, 투정도 부리고, 하나님 알아야 돼요. 하나님 어떤 하나님인지 알지 못하면 온 마음과 기쁜 뜻으로 섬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 앞, 솔로몬 앞에 이야기합니다. 솔로몬아, 너는 하나님 알고 온전한 마음, 그 하나님을 알게 되면 온전한 마음과 하나님을 섬길 수밖에 없어. 죄 짓는 사람이 누가 지냐 하면 하나님을 온전히 알지 못하기 때문에 죄를 짓는 거예요. 온전히 알아라. 그리고 기쁜 뜻으로 하나님 잘 섬겨라. 왜? 하나님께서는 모든 마음을 감찰하사 모든 의도까지도 아신다. 생각까지도 아신다는 거예요. 어떤 마음으로 행하고 있는지도 다 아신다는 거예요. 내가 만일 그를 찾으면 만날 것이요. 음, 찾으면 만나주신 하나님이라는 거죠. 만일 내가 그를 버리면 그가 너를 영원히 버리시리라. 우리 버림받으면 안 돼요. 하나님을 네가 버리면 버리시리라요. 하나님이 버리셨으니까 튕겨져 나가는 게 아니라 네가 버리면, 우리 버리면 안 돼. 우리 마음 중심으로 하나님 떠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저나 여러분이나 이 땅에서 하나님이 사명 주셔서 살게 하시는 건데 부르시는 그날까지 하나님을 버리면 안 돼. 하나님 붙들고 붙쫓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다윗이 그런즉 그렇게 버리지 아니하고 하나님 따라가면 하나님이 하실 거야. 그러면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성전을 건축할 텐데 설렁설렁하게 하라고 하지 않아요. 십 절 마지막에 보니까 솔로몬을 격려하면서 힘써 행할지니라, 힘써 행할지니라. 자, 우리가 살아가면서요, 하는 태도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는 척할 수도 있고요, 설렁설렁하게 할 수도 있고요, 정말 최선을 다해서 힘써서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그 의도도 보신다는 거예요. 약한데, 부족한데, 없는데 다 아신다는 거예요. 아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생각도 감찰하시고 우리의 의도도 보신다는 거예요. 설렁설렁하게 하는지, 최선을 다해 힘써 하는지, 이미 우리에게 주신 달란트는 하나님 다 알아요. 그러니까 한 달란트든 두 달란트든 다섯 달란트든 그 달란트의 분량은 하나님이 주신 건데 그걸 가지고 한 달란트를 맡겼는데 하나님이 열 달란트를 원하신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에게 하나님 주신 달란트가 있는데 내가 설렁설렁하지 아니하고 최선을 다해서 감당하면 하나님 보장하신다는 거예요. 이게 은혜예요. 이게 은혜. 다윗은 그걸 알기 때문에 솔로몬에게 하나님의 전을 건축하되 힘써 행해라. 하나님 앞에 힘써 행해라. 그렇게 얘기해요. 그러면서 할 수 있는 격려뿐만이 아니라, 자, 실질적으로는 솔로몬이 건축한 것 같은데요. 여기 아주 중요한 단어가 나와요. 십이 절을 한번 볼까요? 설계도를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주고 십일 절 이렇게 끝나면서 가죠. 성전의 모든 뭐 복도, 집들, 곡간, 다락, 곡, 골, 골방, 속죄소, 설계도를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주고 또 그가 영감으로 받은 모든 것, 영감으로 받은 모든 것, 그 설계도를 십이 절에 보니까 줬다. 또 영감으로 받은. 자, 살아가면서요, 우리에게 뭐가 있어야 되냐면 하나님의 주시는 영적인 감동이 있어야 돼, 늘. 예. 그러니까 기도하는 사람들은 뭐가 다르냐면요, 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 앞에 물어봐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일을 만나면 우리 인간적인 사람들, 그냥 세상적인 사람들 어머나 그러고 놀래잖아요. 근데 우리는 어머나 그러고 놀래고 놀라, 놀란 가슴에 주저앉아 있으면 안 되고 하나님 앞에 묻는 거죠. 하나님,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죠? 물론 사람이기 때문에 환경의 영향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 발을 딛고 산다라고 하는 얘기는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는 환경적인 영향들을 다 받을 수밖에 없죠. 그러나 환경의 지배 속에서도, 환경의 영향을 받음 속에서도 우리에게는 뭐가 있냐면 내 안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는 성전인 것을 알지 못해. 내 삶 속에 환경의 영향을 받지만 주님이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기도하는 거죠. 묻는 거죠. 하나님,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돼요? 나는 못하겠는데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이게 묻는 거예요. 물을 때 감동이 있다는 거예요. 다윗은요, 그 마음의 의도는 하나님이 다 받으셨어요. 그러니까 성전을 지어서 바친 것은 솔로몬이 지어서 바친 것 같지만 이미 하나님은 다윗에게 다 말씀하셨고 다윗은 설계도도 다 그려놨어요. 받으셨어요. 우리는 눈에 보이는 형상이 드려져야 받아진 것 같잖아요. 아니에요. 헌금도요, 하나님 앞에 예물을 준비한다. 드리는 때가 있어요. 물질로, 우리 눈에 보이는 물질로 봉헌한 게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다 아신다는 거예요. 우리 마음에 어떻게 준비했는지서부터 하나님 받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죠. 한 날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이렇게 새벽 기도회가 왜 중요해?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한 하루를 시작하는지 하나님이 받으셨다는 거예요. 이날도 하나님 역사하실 거라는 거죠. 그렇게 드려지는 거예요.
그리고 이 설계도도 주고 양식도 설명, 이미 이 다 다윗이 자기의 손으로 짓지만 못했지, 전쟁에 피 묻힌 손이라 하나님이 허락지 아니하셨다. 다윗이 알지, 짓지만 못했지. 다윗은 열망이 얼마나 가득했는지 다 머릿속에 설계도도 그려놓고, 예? 그리고 그 양식을 설명하고 다 하고 있어요. 이게 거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성전 안에 두는 기물까지요, 다 무게도 정하고 설계도도 그렇고 다 언약궤 덮는 것도 그렇고 다 그렇게 했다는. 그런데 그 십구 절에 이렇게 집약해서 표현을 해놨습니다. 십구 절 한번 보세요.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의 손이 내게 임하여 이 모든 일의 설계를 그려 나에게 알려주셨느니라. 이거예요. 예. 삶의 비법입니다. 우리의 삶의 비법도 우리 안에 열망하는 그 기도의 제목들이 있잖아요. 하나님의 영감을 구하고 하나님의 손길을 구하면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의 손이 내게 임하여, 그 열망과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식어지지 아니하고 구하는 것, 그 여호와의 손이 내게 임하여 이 모든 일의 설계를 그려 나에게 알려주셨느니라. 오늘도 한날 살아갈 때, 아니 오늘 한날뿐만이 아니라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열망을 가지고 살아갈 때 여호와의 손이 그려가는 인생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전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그랬으면 좋겠어요. 내 힘으로도 살 수 있고 내 지혜로 살 수 있고, 이건 세상 사람들이고요. 뭐 내 힘으로, 내 지혜로, 내 돈으로, 내 권력으로, 이 세상 사람들 다 그렇게 살잖아요. 근데 우리가 성도니까 달라야 되잖아요. 뭐가 다를 거예요? 응? 내 지혜로 살고 똑같다면 그건 자기 힘으로 사는 거예요. 예. 나는 부족하지만 연약하지만 다윗이 고백했던 것처럼 나는 은혜 가운데 내 하나님이 유다 지파를 택하시고 유다 지파 가운데서도 아버지의 집을 택하시고 아버지의 집 가운데 아들이 일곱이나 있는데 나 말째인 나를 택하시고, 이 고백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도 이런 고백으로 살면 돼요. 내가 부족한데, 실력도 없는데, 내가 가진 것도 없는데, 내가 연약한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주님을 구하였더니 주님의 손이 내게 임하여 내 인생을 그려가셨더라. 이게 은혜죠. 나중에 하나님 앞에 섰을 때 감사합니다, 은혜로 살다 왔습니다, 이렇게 돼야지. 내 힘으로 살다가, 내가 가진 것 가지고 살다가, 내 노력으로 살다가, 그 세상 사람들하고 다를 게 뭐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주시는 영감을 받고 하나님의 손에 이끌려가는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게 베스트, 최고의 삶이에요. 그 다음에 또 솔로몬에게 격려하는 게 뭡니까? 이게 이십일 절, 이십일 절에도요, 기가 막힌 정말 다윗의 격려예요. 가장 큰 격려가 이거 아니겠어요?
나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사, 나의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사. 이게 참 부모로서 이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부모로서 이런 정말 신앙을 이어갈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내 하나님이 너와도 함께 하신다. 예, 그거 너무 좋잖아요. 내 하나님이 너와도 함께 하신다. 정말 우리가 부모님들이 자녀들 축복하고 우리 또 손주들도 축복하시고 계시는데 신앙의 고백이 이거 아닙니까? 살아계신 하나님, 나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 너와도 함께 계신, 이것보다 더 큰 축복이 없어요. 예, 우리가 은혜인 것을 알고 살아가는 거. 예, 제 카톡의 프롤로그가 바뀌지 않는 프롤로그가 그거라 그랬죠. 제, 제 카톡에는 내게 은혜를 베푸사, 예, 내게 은혜를 베푸사. 은혜가 있어야 되거든요. 음, 제 아들은 또 바꿔놨더라고요, 언젠가. 그런데 제 아들이 제 카톡을 보더니 내게도 은혜를 베푸사. 그리고 그렇게 해놨는데 제가 그거 보면서 좋더라고요. 왜? 예, 제가 아니까. 우리가 은혜로 사는 거 그게 가장 좋은 건 거 아니까. 음. 그 다윗은 그거 얘기하는 거예요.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이 너무 좋았거든요. 그러니까 내게도 함께 하시사. 이거보다 더 큰 격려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일 절 보세요. 마지막 절에 보니까 격려를 하는데 제사장과 레위 사람의 반이 있으니 하나님의 성전 모든 공사를 도울 것이요, 모든 공사와 유능한 공사에 유능한 기술자가 기쁜 마음으로 너와 함께 할 것이요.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할 것이고 사람들도, 유능한 기술자들과 이 돕는 모든 일에 사람들도 너와 함께 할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 붙여주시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가 한 날을 삽니다. 많은 사람들을 만날 것이고, 뭐 학생들을 만나는 분들도 있을 거, 각 처소에서 직장 동료들을 만나는 분들도 있을 것이고 만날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붙여주시는 사람들이 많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럼 우리가 힘을 얻잖아요. 믿음의 동료들 함께 기도하면서 나아갈 때 하나님의 하시는 일들을 보죠. 이게 협력 아닙니까? 이게 협력, 합력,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 하나님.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는. 그리고 그 모든 지휘관들, 백성이 온전히 내 명령 아래 있느니라. 이게 격려예요. 나와 함께 하신 좋으신 하나님 너와 함께 할 것이고, 하나님께서 내, 내게 많은 좋은 사람들을 붙여줄 것이고, 혼자 살 수 없다는 얘기 어제 다 드렸죠. 사람 혼자 살 수 없는데 사람들을 붙여줄 것이고, 그리고 사람들을 붙여줘서 합력하여 내가 말하는 것 권세 있게 해서 따를 것이다. 내 명령 아래에 있을 것이다. 솔로몬을 북돋아주는 이야기가 나오죠.
그리고 내일 말씀, 이제 특새 전에 내일 마지막 역대상 마치게 되는데 내일 말씀에 이어서 다윗의 드려진 것과 다윗의 감사의 기도가 나와요. 마지막 마무리는 뭐라고요? 기도로 마무리합니다. 모든 일의 마지막도 기도, 시작도 기도고 마지막도 기도. 오늘도 한날을 살아가는데 기도하면서 시작하는 우리 성도님들 한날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시고 하나님 붙여주시는 사람들, 붙여주시는 은혜를 경험하시고 또 기도로 한날을 끝낼 수 있는, 감사의 기도로 한날을 끝낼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은혜임을 알고 살아가는 게 하나님의 백성으로 참 중요한 일인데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 수 없는 종들입니다. 더군다나 요즘처럼 이렇게 감염병이 멈춰지지 아니하고 퍼져가는 이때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우린 살아갈 수 없습니다. 우리의 약함을 깨달으라고 이 오랜 시간 동안 정말 코로나라고 하는 생각지도 못했던 바이러스 때문에 여러 가지 힘든 문제들이 있습니다. 아니, 지금도 고통 중에 있는 우리 성도들도 있고 전 세계 백성들이 있습니다. 주여 긍휼히 여겨주시고 오늘 이 말씀 교훈 삼아 하나님의 은혜 없으면, 하나님의 감동이 없으면, 하나님의 손길이 없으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고백하면서 주님 붙들고 일어날 수 있는 믿음의 백성들, 하나님을 경외하는 세계 만민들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의지하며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기도로 시작하며 기도로 마치는 한날 한날을 살게 하시되 날마다 날마다 더하시는 은혜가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 속에 넘쳐나게 하옵소서. 오늘도 드려진 일천번째 예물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손주들의 이름을 적어 주님의 뜻과 은혜와 능력을 구하며 기도하는 종에게 응답하여 주시고 그 역사와 그 믿음의 영향력이 나타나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누구를 만나든지 어떤 일을 계획하고 도모하든지 주님 주시는 영적인 감동이 있게 하시고 주님의 손이 움직여짐을 보게 하옵소서. 특별히 연약한 성도들 격리되어 있고 또 하나님 확진되어서 치료 중에 있는 성도들 있습니다. 주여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시고 나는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주의 말씀 안에서 회복과 치유가 속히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품 안에서 승리하게 하실 줄로 믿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